오늘 우리가 이제 살펴볼 말씀은 민수기 이십구 장 말씀입니다. 어, 이십구 장 말씀은 이십팔 장의 제사 규례와 연결해서 주어지고 있는 절기에 대한 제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십구, 이십구 장에는 이 칠월에 드릴 이, 이 저기 그 절기에 대한 제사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은 매년 칠월 초하룻날이 되면 나팔을 불어서 성회를 알리는 나팔절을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또 칠월 십일이 되면 속죄일이라고 해서 또 그때 대속죄일이죠. 속죄일로 지켜집니다. 또 칠월 십오일부터 칠 일 동안 초막절 제사를 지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 칠월에 지킬 세 가지 절기에 대해서, 성회에 대해서 소개하면서 이때 드려야 할 제물을 이제 이십팔 장과 같이 동일한 그런 패턴을 따라서 제사를 지낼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이스라엘의 절기가 도래하면 이제 한 가지 특징이 있죠. 그것은 성회로 모이고 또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절기가 되면 모든 하던 일을 내려놓고 그리고 성회로 모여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냈는데 그때에 같이 동반되는 있죠. 노동을 이제 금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성회로 모이게 되죠. 절기가 되면 노동을 그치는 것이 이제 한 가지 특징이 됩니다. 그래서 절기는 일하면서 노동으로 지친 몸, 그리고 몸과 마음과 이 쉼과 회복이 있는 그러한 날입니다. 쉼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어, 요즘 우리가 뭐 그래도 쉼이 중요하다고 하죠. 힐링 힐링 하지만, 그러나 이 당시에 있었던 이 쉼은 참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그 사람들은 어쩌면 이 쉼, 이 쉼에 대한 관념이 너무너무 아마 뼈저리게 느꼈던 그러한 규례가 아니었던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애굽에서의 종살이가 굉장했기 때문입니다. 죽고 싶을 만큼 굉장히 혹독하고 고통스러운 그런 종살이였기 때문에 쉼이라고 하는 것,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들에게는 엄청난 복음과 같은 그런 소식이었을 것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을 엄하게 시켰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보니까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너무 어려운 노동들을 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보니까 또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애굽에서 노동이 얼마나 괴롭고 힘들고 혹독했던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이렇게 할 만큼 노동으로 인한 어려움 그리고 괴로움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합니다. 그런데 시내산에 도착해서 십계명을 받을 때에 제사 계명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에 대한 계명을 듣고 아마 탄성을 질렀을 것 같습니다. 애굽의 고된 노동, 쉴 틈 없이 주어지, 주어지는 그 노동, 그 노동을 통해서 또 그 잔인한 노동의 강도 앞에서 굴복할 수밖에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안식일은 정말 희소식과 같은 그런 기쁜 소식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애굽에서는 그들에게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종의 신분이었고 또 시대적인 상황을 살펴보면 오늘날과 같이 노동복지가 잘 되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일하다가 다치면 그만이고 죽으면 그만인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불합리하고 아무런 혜택도 기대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주시면서 칠 일째 되는 날마다 무조건 쉬게 하시는 겁니다. 그것을 아주 규례로 주시면서 계명으로 주시면서 법제화를 시키니까, 그러니까 그것이 노동으로 지킨, 지친 그 사람들, 애굽의 종살이에서 지친 이 사람들이 칠 일마다 육 일은 열심히 일하고 칠 일째는 무조건 쉬도록, 종이든 여종이든 남종이든 쉬도록 하니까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뭐 굉장한 복음이죠. 법제화를 시켜놓고 쉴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쉰다는 이 관념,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들에게는 큰 복음과 같은 소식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에 보니까 안식일에 대한 말씀이 주어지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안식일은 종만 쉬는 것도 아니죠. 이를 명령하는 주인도 같이 쉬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인도 쉬고 주인의 자녀도 쉬고, 그러니까 남종도 여종도 그때는 아주 이제 법적으로 쉴 수 있는 쉴 수 있는 날입니다. 가축까지. 그리고 손 찾아온 개까지도 모두 다 쉴 수 있도록 그렇게 쉼을 허락했습니다. 그래서 이날에 일하면 죽임을 당하도록 그렇게 하죠. 그만큼 철저히 지켜져야 하고 그만큼 소중하고 중요한 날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은 은혜라는 겁니다.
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주시는 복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안식일의 정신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쉼이요 또 하나의 어, 쉼을 통해서 활력을 되찾는 그런 시간이죠. 이뿐 아니라 하나님은 안식일을 넘어서서 절기를 통해서 또 여러 절기를 주시면서 그 절기 때마다도 아무 노동을 하지 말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쉼을 통해서 더 풍성한 생명력을 얻게 하고 활력을, 활력을 주시는 거죠. 하던 일을 내려놓고 쉼을 얻는 것은 노동자 모두에게 열망하는 그러한 소원입니다. 하루의 가업을 마치고 쉴 수 있다는 것, 집으로 돌아가서 안식을 얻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고통스럽고 힘겨운 삶의 여정을 마치고 언젠가는 영원한 안식에 들어갈 날이 온다는 것을, 그러한 부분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알려주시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 본성도 그것을 알게 합니다. 늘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일한 후에 집으로 돌아가서 쉴 것을 기대하면서 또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어떻게 하든지 빨리 퇴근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집에서 쉼을 가진다는 것, 편안하게 누워서 티비를 보면서 쉰다는 것, 그것과 같이 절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어, 안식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본문은 안식과 쉼이 누구를 통해서 주어지는가, 그것을 예표해 주는 또 말씀입니다. 바로 흠없고 점 없는 보배로운 어린 양의 피를 예표로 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참된 안식이 주어진다, 쉼이 주어짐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일 절에 나팔을 불어 절기를 알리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마치 예수님의 재림의 나팔을 연상케 하는 말씀이죠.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니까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죄악과 불의가 가득한 세상 가운데서 탄식하고 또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주께서 갚아주실 날이 온다는 겁니다. 주께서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재림하실 때에 하늘 소망과 안식으로 우리를 영접해 주시고, 그리고 이 땅의 아픔과 눈물과 고난을 씻어주시고 주와 함께 영원한 즐거움 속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신앙이 되어야 되겠죠. 되기 위해서 날마다 흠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그 은혜 가운데에서 그 은혜를 옷 입고 또 깨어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처럼 나팔절은 하나님 앞에 설 것을 준비하라는 거죠.
그래서 성회로 모여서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키면서 짐승을 잡고 하나님 앞에 성결하게 속죄함을, 속죄를 받고 자기를 깨끗하게 하고 성결한 삶을 계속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절기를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노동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절기를 지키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새롭게 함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으로 충전을 받고 생명력 넘치는 활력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계속 계속 그렇게 하나님께서 은혜의 길로 방편으로 또 절기를 주시는 겁니다. 나팔을 불면 성회로 모여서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제사에 쓰일 제물과 소제, 전제는 이십팔 장에서 언급했던 월삭 때, 유월절 때, 칠칠절 때 그런 드렸던 제물과 동일하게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또 칠 절 말씀도 동일하죠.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속죄일 때도 마찬가지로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성회로 모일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여서 제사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은혜라는 겁니다. 은혜. 새 힘을 얻게 되고 또 영적인 새로운 충전을 받는 시간이죠. 그러한 변화의 시간을 하나님께서는 계속 요구하시는 겁니다. 계속 노동하고 계속 일만 하면 우리가 매너리즘에 빠질 수가 있죠. 그래서 모여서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제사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새로움, 새 힘을 얻게 하시는 겁니다. 칠월 십일은 특별히 속죄일로 또 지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대속죄일입니다. 이때는 제사장이 일 년마다 한 번씩 이 피를 가지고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지성소에 들어가서 거기서 피를 뿌리고 나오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를, 일 년 동안 지었던 그 모든 죄를, 알고 모르고 지은 그 모든 죄들을 이제 하나님 앞에 속죄하는 그런 제사를 드리는 날이 이 속죄일입니다. 이때는 심령을 괴롭게 하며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죄에 대해서 철저히 통회하고 자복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날을 국가적인 기념일로, 금식일로 지킵니다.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또 몸을 괴롭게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자신들의 죄를 돌이켜보는 겁니다. 일 년 동안 자신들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 앞에서 잘못한 부분이 있는지 돌아보고 또 회개하는 어, 그러한 시간을 갖게 됩니다. 이러한 부분들도 하나님께서 심령의 회복이죠. 그리고 우리에게 우리의 심령이 자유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의 방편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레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칠월 십오일은 초막절 이제 절기가 시작됩니다. 팔 일 동안 이제 지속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기간 동안 초막을 짓고 거기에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 속에서 초막을 짓고 생활했죠. 그러면서 그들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 필요를 따라 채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했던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 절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초막 생활을 했던 것을 기념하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인도하심에 대해서 몸으로 체험하는 거죠. 그 현장 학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을 향해서 계속 계속 학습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이렇게 살았다, 우리 조상들이 이렇게 살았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든 그 광야, 그 혹독한 광야 생활 속에서 하나님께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셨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자녀들에게 현장 실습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보니까 너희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열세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열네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송아지 열세 마리에는 각기 십분의 삼이요 숫양 두 마리에는 각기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열네 마리에는 각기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말씀해 보니까 이제 첫날부터 수송아지 열세 마리 그리고 숫양 두 마리, 일 년 된 숫양 열네 마리가 이제 계속해서 드려집니다. 그러면서 하루하루 지나면서 수송아지 열세 마리가 한 마리씩 줄면서 그렇게 이제 차감되면서 동일한 패턴으로 숫양 두 마리, 일 년 된 숫양 열네 마리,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소제와 또 전제가 동일하게 부어지도록 합니다. 그러면서 이때 하나님 앞에 이제 초막절을 지키도록 하고 있습니다. 계속 계속 그 모임 속에서 즐길 때마다 계속 계속 희생 제사를 요구하시는 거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해서 나갈 수 있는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통해서 나갈 수 있는가? 그냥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희생 제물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보여주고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통해서 나갈 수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소를 드리고 어린 양을 잡아야 되고 그리고 고운 가루를 빻아가지고 지금은 뭐 기계가 있어가지고 갈면 되겠지만은 그 당시에는 다 맷돌로 갈고 엄청난 노동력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온갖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준비해서 나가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너무너무 쉽게 나가고 너무너무 쉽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렇게 쉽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여신 분이 누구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한 번의 제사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한 번의 속죄로 말미암아 그래서 영원한 우리의 속죄와 함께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는 그러한 완전하신 속죄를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우리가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은혜를 우리가 힘입고 늘 기도하는 것, 그, 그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것, 이것이 그 속에 자유함이 있고 굉장한 능력이 있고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보세요. 이 송아지가 죽어지는 송아지만 보세요. 열세 마리, 열두 마리 계속 이 칠 일 동안 지켜지는데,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숫양이, 그다음 어린 양이 열네 마리가 계속 계속 드려지는 거예요. 그때마다 소모되는 그 물적인 부분들, 드려야 될 열심들이 굉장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러한 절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삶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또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와 그 보혈의 능력을 힘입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우리가 그 은혜 속에서 감사하고 또 우리에게 주시는 자유함 속에서 우리가 늘 우리의 주어진 삶 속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고 하신 말씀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를 구속하여 주시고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를 속죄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거룩한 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주님 그 권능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주님 죄악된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좌우로 치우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세상의 죄악된 물결 가운데 휩쓸려 떠내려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세상 가운데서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의 걸음걸음마다 지치고 낙심될 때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소망 가운데에서 주의 부르실 때에 우리가 주님 앞에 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날마다 우리를 거룩한 삶으로 깨끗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정성껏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 드려지는 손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첫 것을 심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과 같이 창고가 차고 또 즙틀의 새 포도즙이 넘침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입술을 벌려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